여당 내에서는 당 지도부 얼굴 몇 명 바꿔서 국민들 마음 얻을 수 있겠나 회의적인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김기현 2기는 2주도 못 갈 거라며 신랄하게 비판했고 정권의 실책부터 반성해야 한다며 대통령을 겨냥했습니다. 이어서 유승진 기자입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는 보궐선거 참패 이후 소집된 첫 의원총회에서조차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비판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날을 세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바뀌어야 당도 바뀐다고 지적하며 눈물도 흘렸습니다.
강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드러난 민심이라는 것은 공산 전체주의와 같은 허수아비와 싸우면서 이런 문제들을 내버려두지 말라는 그런 강력한 주문입니다.
김기현 대표 2기 지도부 인선에도 쓴소리를 이어갔습니다.
그다지 뭐 감동을 줄 명단은 아닌 것 같고 저분들 중에서 국민들이 이름 아는 분도 없을 텐데 예, 정말 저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은 제가 아까 그래서 얘기했잖아요.
예.
어차피 2주 이상 버티기 힘들다.
어제 대표의 말과 다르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인선은 통합형 그리고 수도권, 충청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정진 배치된.
충청권 한 중진 의원은 새 지도부에 충청권 인사가 한 명도 없다며 왜 말을 해놓고 실천을 못하는지 모르겠다고 꼬집었습니다. 한 수도권 의원은 김기현 2기 인선을 두고 제초제에 물 한 컵 탄다고 생명수가 되냐며 어차피 마시면 죽는다고 더 큰 쇄신을 요구했습니다. 채널A 뉴스 유승지입니다.